어, 공약을 걸겠습니다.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이 오 분 동안 여러분들께서 자기소개를 만드실 수 있는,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컨텐츠를 제공을 해드릴게요. 면접관들의 어떤 관심을 유도할 수 있는 키워드 만드는 거 첫 번째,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해커스잡 조은희입니다. 자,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일 분 자기소개라는 주제로 이렇게 왔는데요. 준비를 되게 많이 했어요. 어떻게 하면 이 수많은 자기소개 컨텐츠들 중에서 조금 차별화될 만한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어, 공약을 걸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이 오 분 동안 여러분들께서 자기소개를 만드실 수 있는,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컨텐츠를 제공을 해드릴게요. 괜찮죠? 그러니까 주목해주시고 계속해서 집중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 분 안에 만들려면 일단 자기소개가 뭔지를 좀 아셔야 되겠죠? 아, 이거는 진짜 아니다 라고 생각했던 유형들이 몇 개 있어요. 그걸 좀 알려드릴 건데, 첫 번째, 최악의 자기소개. 최악까지는 아닐 수 있는데 별로 좋진 않다는 거예요. 자, 안녕하십니까 면접관님. 세 가지 감을 지닌 지원자 조은희입니다. 제가 가진 첫 번째 감, 책임감. 저는 어디 어디 회사에서 인턴으로 근무를 하면서 어, 이런 이런 업무, 어떤 업무 모든 걸 도맡아 하며 책임감을 길러왔습니다. 자, 두 번째 감, 신뢰감. 저는 제가 항상 팀 프로젝트 조장을 맡으면서 조원들에게 신뢰감을 얻어왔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감, 세 번째, 집에 안 감. 저는 집에 가지 않고 야근을 불사하면서 늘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어떠신가요? 이런 거 들으면 약간 면접관 입장에서는 약간 어떤 느낌이 드냐면, 아, 요즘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인데? 약간 이런 생각하고요. 약간 뭔가 본인 게 아닌데 억지로 본인의 그런 키워드를 넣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거죠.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합격한 선배의 자기소개, 그리고 이제 떠돌아다니는 그런 자기소개, 거기에 이제 본인 키워드만 이렇게 딱딱딱딱 넣어두는 거죠. 이제 그랬을 때 면접관들이 느끼는 포인트는 이거 그냥 끼워 맞췄네, 이거 떠돌아다니는 거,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거 끼워 맞췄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혀 관심을 가지지 못합니다. 그리고 오히려 더 궁금증이 생기지 않죠. 더 물어보고 싶지가 않아요. 그래서 당신이 가진 책임감이 뭔데? 라고 물어보고 싶지도 않아요. 자, 준비된 걸 면접관들께서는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에, 왜냐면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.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플랫폼에 끼워 맞추지 마시고 여러분만의 키워드를 넣으셔서 면접관들의 궁금증을 유발시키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면접관들의 어떤 관심을 유도할 수 있는 키워드 만드는 거 첫 번째. 첫 번째로 저는 어, 수치 그리고 구체화, 이 두 가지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출처나 수치가 분명하지 않았을 때 신뢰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전 전문가입니다. 저는 최고의 사원, 최고의 열정, 측정될 수 없는 이야기 해보셔봤자 면접관들께서는 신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어, 수치나 어떤 출처만 넣으셔도 좋겠죠. 음, 저는 이천십오 년부터 해커스잡에서 강의를 해왔고 어, 특히 이천십칠 년부터는 가장 많은 면접 수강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어, 한 사십여 명이 넘는 합격생들을 배출을 하면서 면접 전문가로서의 역할을 해왔습니다. 라고 했을 때 훨씬 신뢰감이 많이 드시겠죠. 그래서 수치를 밝혀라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두 번째, 두 번째 파트는 저는 차별성을 말씀드리고 싶은데, 이 차별성이라는 게 여러분들은 이제 이력 자체로 이제 증명을 하고 싶어 하세요. 아, 나는 이걸 하면서 인턴, 뭐, 뭐. 근데 솔직히 면접관들 입장에서는 똑같아요. 다 똔똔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. 왜냐? 어차피 똑같은 직렬, 똑같은 직무의 지원자들인 거잖아요. 그러면 전공 똑같죠. 뭐 학점 비슷하죠. 뭐 이력 다 비슷해요. 음, 거의 다 비슷한 이력 중에서 누가 누가 잘 최고인가 이거를 뽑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차라리 다른 지원자들, 나와 비슷한 경험을 가진 지원자들이 할 법하지 않은 나만의 이력을 여기다 넣어주시면 좋겠죠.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어, 인사 담당자 출신이 아닙니다. 그리고 저는 면접관 출신도 아닙니다. 그런데 제가 어떻게 이 강의를 하고 있느냐? 저는 어, 비빔밥, 소고기를 서비스하던 승무원이었어요. 음, 승무원이다 보니까 이제 서비스를 되게 많이 했는데 뭐 몇천 명, 몇만 명이 넘는 승객들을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이제 니즈를 파악하는 능력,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특성을 파악하는 능력이 생겼고, 이제 이게 취준생들을 만나면서 이 사람이 어떤 성향이구나, 이 성향을 넣어서 이걸 기업으로 연결시키면 되겠다라는 맞춤형 답변을 제가 잘 만들 수 있게 됐죠. 그러니까 저를 신뢰하셔야 됩니다. 라고 한다면 오, 되게 인상 깊고 차별화되고 뭔가 신뢰할 만하네 라고 생각을 하시겠죠. 어, 또 어, 여러분들께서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가진 어떤 특수한 이력 혹은 남들과 좀 다른 거를 어, 직무랑 기업이랑 연결만 시켜주시면 충분하겠죠. 자, 마지막으로 세 번째! 세 번째 유형은 모든 말에는 서본결이 필요해요. 근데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일 번, 이 번 구체화 필요한 거, 차별화, 이건 본론에 해당이 되는 거죠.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어, 메인 강점을 연결시켜 줄 수 있으려면 결론으로 어느 정도 마무리가 필요하겠죠. 그래서 내가 가진 이 강점들이 바로 너희 기업 그리고 이 직무에 정말 잘 맞는다라는 걸 연결시켜 주시는 거. 그러니까 자기소개 만드실 땐 결론만 조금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겠고요. 서론은 제목이죠, 제목. 음. 제목은 맨 마지막에 지으셔야 합니다. 그 자소서 쓰실 때 소제목 같은 경우도 맨 마지막에 쓰셔야 되거든요.
자, 제목은 어떻게 짓느냐? 그래서 본론 먼저 지으시고 정하시고, 그리고 결론, 그 두 번째, 세 번째, 라스트가 서론이죠. 제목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을 것 같아요. 저는 취준생과 그리고 기업의 중간다리 역할을 해왔던 사람인 거잖아요. 그쵸? 기업 입장도 아니고 취준생 입장도 아니고 중간이니까 저 같으면 어, 취준생과 기업의 중간다리 역할을 계속해왔던 면접 전문가 조은희입니다 라고 소개를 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자기소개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, 어떻게 하면 면접관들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? 관심을 좀 유도할 수 있을까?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유리한 질문을 내가 받아낼 수 있을까? 좀 전략적으로 생각하시면 충분히 쉽고 효과적인 자기소개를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러면 자기소개는 여기까지고 계속해서 정말 좋은 답변 솔루션들 제공해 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